안녕, 이번에는 햄이야.
둘이 소시지를 맛있게 나눠 먹고 있네.
사이가 좋아 보이는 걸 보기 좋아.
남은 소세지는 나눠 먹으려나 봐.
암, 콩 한쪽도 나눠 먹어야 진정한 일이지.
옐로우 소시지가 먹고 싶어서 잠이 안 오나?
나도 밤이 되면 배고프더라. 옐로우도 결국 일어나서 먹었네.
밤에 먹는 게 맛있긴 하지. 레드는 깨지도 않고 잘 자네.
어우, 하마터면 굴러 떨어질 뻔했어.
소시지를 훔쳐먹고 싶어서 안 깨게 챙겨주고 있는 건가 봐.
비겁하다. 하지만 노력이 가상하네.
그러게. 추워하는 친구에게 덮을 것도 가져다 주고 자장가도 불러주고 소시지가 정말 먹고 싶나 봐.
열정이 대단하군.
잠들었다.
결국 옐로우가 소시지를 먹어버렸네.
그러게 큰일 났네. 레드 일어나면 화낼 텐데 잘 넘어갈 수 있을까?
또 자장가를 불러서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 음식을 너무 급하게 먹어서 목이 막혔어.
레드가 두들겨주니까 걸렸던 게 나오긴 했네.
결국에는 들켜버렸다.
무엇이든 훔치는 건 나쁜 짓이야.
맞아. 훔쳐먹는 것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재밌었다. 다음에 또 같이 보자.
좋아. 안녕.